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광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넷플릭스에 공개된 어마어마한 스케일과 캐스팅으로 벌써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작품 바로 광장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액션 누아르를 넘어 현대 사회의 어두운 단면과 인간 본연의 욕망을 심도 깊게 파고드는 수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광장의 세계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먼저 광장이 어떤 드라마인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릴게요. 광장은 2025년 6월 6일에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19세 이상 관람가 드라마입니다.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누아르 액션 장르인데요. 소지섭, 허준호, 안길강, 이범수, 공명, 이준혁 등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초호화 배우들이 총출동해서 제작 단계부터 엄청난 기대를 모았었죠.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던 인물들의 처절하고도 비극적인 복수극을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들어도 벌써부터 심장이 쿵쾅거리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광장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줄거리로 들어가 볼까요? 광장의 이야기는 과거 광장 세계를 주름잡던 전설적인 인물 남기준, 소지섭이 스스로 모든 것을 버리고 자취를 감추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하는데요. 바로 그의 유일한 가족이자 조직의 2인자였던 동생 남기석, 이준혁의 갑작스러운 죽음 때문입니다. 동생의 비극적인 소식을 접한 기준은 무려 11년 만에 다시 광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의 목적은 단 하나. 사랑하는 동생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고 잔혹하게 복수하는 것입니다. 기준은 동생이 속해 있던 조직의 내부에서 벌어진 음모와 살인의 배후를 끈질기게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방식은 무자비하고 냉철하지만 오직 진실만을 향해 나아가죠. 드라마는 크게 이주훈, 허준호와 구봉산, 안길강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조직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이 두 조직은 세력을 확장하고 후계자를 세우는 문제를 놓고 끊임없이 대립하고 경쟁하는데요. 기석의 죽음 이후 이들 조직 간의 긴장감은 극에 달하게 됩니다. 기준은 동생의 죽음에 봉산 조직의 후계자인 구준모, 공명이 깊이 연루되어 있다는 단서를 잡게 되고 그를 쫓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심성원, 이범수와 같은 다른 조직의 인물들과도 피할 수 없는 충돌을 겪게 되죠. 과연 기준은 동생의 죽음에 얽힌 모든 진실을 밝혀내고 잔혹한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거대한 광장 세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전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광장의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등장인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남기준 역의 소지섭 배우입니다. 과거 광장 세계를 평정했던 전설적인 인물이자 동생의 복수를 위해 돌아온 냉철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캐릭터입니다. 2022년 닥터로여 이후 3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이라고 하는데요. 소지섭 배우 특유의 무게감 있는 연기와 화려한 액션 연기가 남성미를 폭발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구준모 역의 공명 배우입니다. 그는 봉산의 후계자로 냉혹하고 야망 넘치는 악인의 모습을 완벽하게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기준과 어떤 대립각을 세울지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이준 역의 허준호 배우와 구봉산 역의 안길강 배우는 각각 거대 조직의 축을 담당하는 인물들입니다. 두 배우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연기력은 드라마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심성원 역의 이범수 배우는 기준과 대립하는 인물로 또 다른 긴장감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남기석 역의 이준혁 배우는 기준의 동생이자 조직의 2인자였으나 안타깝게 살해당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죽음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이금손 역의 추영우 배우는 허준호 배우의 아들로 검사 역할을 맡아 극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 배우들의 연기 앙상블만으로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광장은 단순히 자극적인 복수극이 아닙니다. 기업화된 범죄 조직의 암투와 권력 다툼을 통해 현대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날카롭게 보여주려고 시도합니다. 또한 한국적인 정서와 스타일이 담긴 누아르 장르의 진화를 보여주며 기존의 누아르와는 다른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배우들의 연기 앙상블과 캐릭터 간의 숨막히는 심리전 역시 주요 시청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광장의 명대사를 제가 예상해서 몇 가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너희들이 나를 부른 게 아니라 내가 너희들을 부른 거야.
이 대사는 남기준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복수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조직의 피 냄새를 맡고 찾아온 하이에나들이.
이 대사는 조직 간의 치열한 암투와 권력 다툼 속에서 벌어지는 비열한 싸움을 압축적으로 보여줄 것입니다. 세 번째,
내 동생의 피는 절대로 헛되지 않을 거야.
이건 남기준이 동생을 향한 깊은 사랑과 복수심을 드러내는 대사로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할 것 같네요. 네 번째,
정의는 피를 먹고 자라는 법이지.
이 대사는 광장 세계의 냉혹한 현실과 잔혹한 복수의 본질을 함축적으로 표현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제부터 광장은 오직 나의 것.
이 대사는 남기준이 모든 것을 평정하고 광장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겠다는 강렬한 선언을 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상 명대사만 들어도 벌써부터 소름이 돋네요.
여러분, 오늘은 넷플릭스 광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벌써부터 이 작품이 너무 기대됩니다. 광장은 단순한 액션 드라마가 아닙니다. 인간의 욕망과 복수 그리고 생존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죠. 올여름 넷플릭스를 뜨겁게 달굴 광장, 여러분도 꼭 시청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